오늘은 미애니에 입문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필수 시청 미애니들과 주인장의 추천작들을 준비하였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의 애니 시장은 일본에 비해 다소 협소한 것이 사실이기에
주인장이 추천하는 일본 애니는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셔도 지금까지 본 200이 조금 넘는 작품들 중에서 한참 동안 고민을 해야 되지만 미애니의 경우엔 대표적인 몇 개의 작품들이 있고 그 이외에는 대부분 듣보잡에 가까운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렇기에 처음에는 미애니 시장을 대표하는 3사의 대표작들만 시청하여도 미애니에 입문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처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작품은 한국에선 다소 듣보일 수 있는 카툰 네트워크에서 2013년에 방영하였던 스티븐 유니버스입니다. 스유는 BBC 선정 21세기 최고의 TV 시리즈 100에도 선정된 작품으로 준수한 작화와 스토리, 특히 OST 부분에선 넘사벽 수준의 퀄리티를 가진 작품인데요. 내용은 주인공인 스티븐이 자신의 친구들인 크리스탈 잼들과 함께 성장하며 자신의 엄마와 엮인 과거의 사건들을 해결해낸다는 내용으로 미애니 중에서도 많은 명장면들을 보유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거기다 일본 애니에선 좀처럼 볼 수 없는 전개 방식인 중간중간에 노래를 통해 이야기를 전달하는 디즈니식 전개의 대표적인 예시작이기도 하여 디즈니 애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1순위로 이 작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들도 하나같이 호감이라서 덕질하기에도 좋아.
What? I've felt worse.
짱구 같은 분위기에 초반이 지나가면 점차 내용들이 굉장히 무겁고 흥미진진해져서 보통 한번 정주행할 때 몰아서 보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두 번째 작품은 2010년대 카툰 네트워크를 대표하였던 주인장의 인생작 중 하나인 어드벤처 타임인데요. 초반부는 조금 특이한 개그 애니로 생각될 수도 있지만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방대한 세계관과 그걸 애니 속에 잘 녹여넣은 작가분들의 천재성이 빛났었던 작품으로 커해온 그림체와는 정반대로 핵전쟁이 일어난 후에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기에 파고들수록 엄청 무거운 내용들로 구성된 메인 스토리를 보는 맛도 있지만 철학적인 교훈들이 담긴 심오한 에피소드부터 보다가 현혹이 터지는 개그 에피소드들이 메인 스토리들 간의 틈을 메꿔주기에
It's kind of nice up here, though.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담없이 보기 좋은 작품입니다. 주연 캐릭터들의 케미도 좋고 주인장의 최애캐인 마르셀린의 노래들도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스유와 어탐은 동시대에 비슷한 제작진들이 만든 작품인 만큼 어떤 면에선 굉장히 유사한 면이 있지만 어탐은 조금 철학적인 느낌이라면 스유는 살짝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느낌이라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두 작품 모두 한 번씩 맛보셨으면 하네요. 이 두 작품 이외에도 카넷을 대표하는 개그 애니인 검볼과
Come on, man. We both know this is just posturing.
Yeah, but I thought you might bite if I went big.
카넷에서 가장 근본 있다고 할 수 있는 파워퍼프걸, 카넷에서 배출된 애니 중 작품으로서 가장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는 사무라이 잭, 주인장이 어릴 적에 정말 좋아했었던 벤텐 시리즈.
벤텐의 경우 오리지널이 가장 근본 있으며 골수팬들의 경우엔 에일리언 포스와 얼티메이트 에일리언까지를 벤텐 시리즈로 인정하는 분위기이지만 취향만 맞는다면 옴니버스도 은근 나쁘지는 않다고 한다.
마무리로는 대표적인 힐링 애니메이션 중 하나인 위 베어 베어스가 있겠네요. 니켈로디언의 경우 이 한 작품을 추천하는데요. 국내에선 아앙의 전설이란 이름으로 방영하였던 아바타 더 라스트 에어벤더입니다. 이 작품의 경우 대부분의 미애니 덕후들이 인정하는 희대의 명작이자 일본 애니메이션들하고 비교하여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수작인데요. 선택받은 자인 아바타 아앙이 네 가지 원소의 힘을 마스터하고 세상을 정복하려고 하는 불의 제국을 막는다는 이야기로 특히 전투신이 그 당시에는 상상하기 힘들었던 퀄리티와 연출이었어서 지금도 그때의 희열을 느끼려고 몇 번이고 정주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알려드리자면 오래된 작품인 탓에 초반 작화가 다소 아쉬운데 2장쯤에 토프 베이퐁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 그 화부터 진짜 재밌어져서 혹시라도 중간에 흥미를 잃을 것 같은 분들은 그 화까지만 참아주셨으면 하네요. 이 밖에도 스폰지밥과 티모스 그리고 마다가스카의 펭귄은 워낙에 유명하니까 살짝 듣보잡인 작품 중에 우주 스파이 짐이라고 있는데 취향만 맞으시면 굉장히 괜찮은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아까 전 카넷에 넣지 못한 작품과 함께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다소 옛날인 2003년에 방영하였던 DC 코믹스를 원작으로 한 틴 타이탄과 비슷한 시기에 방영하였던 니켈로디언의 데니 팬텀은 모두 10대 히어로라는 설정은 똑같지만 틴 타이탄은 일본 애니메이션풍의 작화와 연출을 접목시킨 한편 DC 애니 중 가장 유명하고 무려 역대 최고의 TV 애니메이션 2위에 뽑혔던 배트맨 애니메이션 시리즈에서 보여주었던 장점들을 합친 작품인 반면에 데니 팬텀의 경우는 유령판 스파이더맨이란 설명이 가장 알맞다고 할 정도로 우리가 아는 딱 그 맛이어서 스파이더맨을 좋아하신다면 대니 팬텀을, 배트맨을 좋아하신다면 틴 타이탄을 추천해드립니다. 디즈니의 경우 3사 중 가장 큰 규모의 제작사지만 극장판 애니에 집중한 표가 나서 사실상 추천해드리는 작품이 그리 많지는 않은데요. 먼저 원제와 국내 명모도 제목이 너무 길어서 국내 팬덤에서 줄임말인 별나비로 부르는 이 작품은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뮨이라는 마법나라에서 온 전학생 스타가 지구의 평범한 학생인 마르코를 만나면서 일어나는 일들을 담은 작품으로 다른 건 몰라도 세계관과 설정들만큼은 미애니 top3 안에 든다고 생각하는데 제작진들이 중반부터 뇌절을 조금 많이 하여 다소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귀염뽀짝한 스타의 캐릭터 디자인과 흥미진진한 중반부 전개들만으로도 볼 가치는 충분할 것 같네요.
Mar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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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okay? Mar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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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rco Diaz!
다음 작품은 애니 역사에서도 전례가 없을 정도의 특이한 특징을 가진 작품인데요. 그래비티 폴즈는 디즈니의 TV 애니메이션을 대표하는 작품으로 쌍둥이 남매인 디퍼와 메이블이 여름방학을 맞아 온갖 괴기 현상들이 일어나는 그래비티 폴즈란 마을에서 지내며 일어나는 일들을 그린 작품입니다. 이 작품도 어탐처럼 그림체와 반대되는 조금 다크한 내용을 가졌거든요. 또한 이 작품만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애니 속에 엄청난 암호와 떡밥들이 숨어 있어서 이 애니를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처음 정주행할 때 대략적인 스토리를 이해하고 두 번째로 정주행할 때 애니 속에 있는 암호들을 해석한 뒤 세 번째로 정주행할 때 애니 밖에 숨겨져 있는 암호들까지 이해해야 찐엔딩을 볼 수 있는 작품입니다. 추가로 같은 제작진이 제작한 인사이드 잡이란 애니가 있는데 그포라고 조금 맛이 다르기는 하지만 이 작품도 은근히 괜찮아서 현재 넷플릭스에서 방영하고 있으니 한번 맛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천까지는 아니지만 최근에 끝난 작품인 아울 하우스의 경우는 취향에 따른 호불호가 극심하게 갈릴 것 같아서 적극 추천해드리지는 못하지만 해리포터 같은 판타지 학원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은 작품입니다.
Amity you reading to kids?
They're adorable and deserve all the happiness!
위에 3, 4 이외에도 입문작들은 많이 남아있는데요. 미국을 대표하는 시트콤 애니인 심슨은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시트콤 애니에 심슨만이 있는 것은 아닌데요. 한때 심슨과 비빌 정도의 인기를 자랑하였던 패밀리 가이와
Everything in this land is complete nonsense, Worse, Kim Jong-un lives across that fence.
잔잔하게 보기 좋은 밥스버거와 같은 작품들은 대부분 10시즌을 넘긴 경우가 많아서 나루토나 원피스처럼 정주행을 하시려면 최소 몇 개월을 생각하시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미애니하면 블랙 코미디를 뺄 수 없죠. 최근에 방영한 해즈빈 호텔과 해즈빈 호텔의 스핀오프 작품인 헬루바보스, 두 작품 모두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준수한 작화 그리고 중독적인 노래들을 가지고 있지만 드립의 수위들이 유교의 나라에선 상상하기 힘든 수준이어서
Oh, shit! Sorry, I fucked your husband.
별주부전에서 토끼가 간을 냉장고에 keeping해둔 것처럼 잠시 뇌를 빼고 보시면 진짜 재밌는 작품들입니다. 블랙 코미디 하면 빠질 수 없는 애니가 있죠.
Going down to South Park, gonna have myself a time.
Friendly faces everywhere, humble folks without temptation.
블랙 코미디의 본고장인 미국에서도 이건 좀이란 반응이 나올 정도로 수많은 나라와 연예인들을 까고 성악설을 주장하였던 순자가 혹시 이 작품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한 것이 아닐까 할 만큼 방금 소개해드렸던 헬루바 보스가 유아용으로 보일 수준의 드립력을 보여주는데요. 이 작품과 마찬가지로 현재 미애니 3대장에 속해 있는 릭앤모티도 취향만 맞다면 진짜 이만한 작품이 없는데 내가 그 취향인지를 확인하기 위해 인내와 고통의 시간을 감수하고 세상 모든 역겨움과 육두문자들을 경험해야 해서 괜히 추천해드렸다가
이 사람 말 듣지 마셈. 내가 이 사람 말만 믿고 한번 봤는데 사흘 동안 발기가 안 됨.
더러운 furry충 같으니.
마이리틀 포니나 봐라 게이야.
같은 소리들을 들을 것 같아서 평소 관심을 가졌던 분들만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대략적으로 위의 작품들 중 몇몇 개만 보아도 미애니 입문은 끝마친 상태인데요. 최근에는 괜찮은 작품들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더 추천한다고 해도 대부분 고전 작품들이라 혹시라도 위의 작품들 이외에 자신이 추천하시는 작품이 있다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淡々と流れ出した生まれてしまった理不尽でも案外人生なんで私の中じゃねえね突飛な未来を想像して浮かぶ世界は今日か明日でもノックしてくれないですか。